원아웃 주자 일루와 이루고, 어, 자, 영건이죠. 영건, 영건 젊은 친구. 자, 유격수가 유격수 플라이, 유격수가 자, 유격수가 유격수 플라이, 유격수가 인필드 관계없어. 인필드 안 가도 돼. 인필드 플라이 안 가. 인필드 관계없어. 인필드 안 가도 돼. 인필드 플라이 안 가도 돼. 자, 원아웃에 인필드 플라이 선언했기 때문에 에, 사-, 유격수가 머리를 써서 놓쳤다가 삼 루 던졌습니다만은 에, 주자는 갈 의무가 없습니다. 타자만 아웃되기 때문에 주자들은 인필드 플라이 선언하면 제자리에 있어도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야구를 모르면은 여기서 더블아웃 될 수가 있는데 야구를 알기 때문에 주자가 살았죠.